물론 공무원보다 더 많이 벌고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는 직업은, 그런데 그건 말이 아니고 단어의 조합일 뿐입니다. 사막 이야기 잠깐 해드릴까요? 식량을 버린 선수는 밥을 굶어야 하고요. 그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캠프에 들어온 선수는 그만큼의 인내가, 5급 사무관의 직업 만족도가 높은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 안녕하세요. 구청과장으로 퇴직한 사막남 김경수입니다. 5급 사무관, 참 오랜 세월 동안 숱한 격무와 남은 모를 고충에서 벗어나 드디어 관리자의 반열에 올라서는 직급입니다. 그런데 승진의 기쁨도 잠시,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면 9급 임용장을 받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세월 참 빠르구나, 아, 내가 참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9급에서 시작한 대부분의 공무원이 5급 사무관에서 공직생활의 황혼을 맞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대체로 평균 25년 이상의 세월이 흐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평생 공직에 몸담으며 얻은 5급 사무관, 이 사무관이 허탈하고 무의미한 것일까요? 아니면 나름 가치 있는 결실일까요? 자치단체별 9급에서 5급까지의 승진 소요기간은 제가 따로 영상으로 올려놨으니까요. 나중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9급 공무원의 꽃, 9급 공무원의 꿈인 5급 사무관, 5급 사무관이 아니면 절대 그 느낌 알 수 없는 5급 사무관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분, 이제 막 공직에 들어오신 분, 그리고 공직 생활이 채 5년이 안 되신 분, 공무원 생활이 힘들어서 퇴사를 고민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이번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5급 사무관도 국가직이냐 지방직이냐, 지방직도 광역과 기초에 따라서 사무관의 역할에 차이가 있는데요. 기초자치단체인 시청, 구청의 사무관, 즉 과장 중심으로 말씀해 보겠습니다. 5급 사무관이 되면 담당 부서의 장으로 결재권과 부서 인사권이 주어집니다. 예산의 편성과 집행에 대한 결정권도 함께 있습니다. 그간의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부서를 이끌어가는 권한과 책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과장이나 읍면동장이라는 직함의 변화에서 사회적인 인식과 대우가 바뀝니다. 배우자도 으쓱하고요. 자녀들도 부모님 직업을 이야기할 때 별로 꿀리지 않습니다. 물론 시장이나 구청장의 정책 추진의 의사결정에도 직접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물론 공무원보다 더 많이 벌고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는 직업은 수없이 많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민원 때문에, 격무 때문에, 선배 꼰대 때문에 여러 이유를 들어서 애써 들어온 공직을 떠나는 모습을 보면 안타깝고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개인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회사에 들어가서 자리 잡는 것이 공무원의 업무 강도보다 덜하다고 쉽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매년 오르는 봉급, 주기별로 찾아오는 인사이동과 승진, 미리 계산이 가능한 연금, 공무원이 되면 자신의 미래가 훤히 보이고 너무 뻔해서 발전 가능성이 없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그건 말이 아니고 단어의 조합일 뿐입니다. 자신의 미래를 미리 예측할 수 있다는 것, 이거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20, 30년 후의 미래를 미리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설계하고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 큰 장점이 됩니다. 나름 안정된 직장에서 말이죠. 재산 증식이나 여가, 문화활동도 계획성 있게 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대학원 진학이나 유학 같은 자기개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온전히 재학 중에 대학원과 대학원을 마쳤고요. 20년 동안 휴가를 이용해서 전 세계 지구상 곳곳에 사막과 오지를 넘나들었습니다. 공무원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25년 만에 5급 사무관으로 승진했습니다. 사막 이야기 잠깐 해드릴까요? 제가 하는 스포츠는 장렬하는 사막과 오지에서 6박 7일 동안 자신의 식량과 장비를 짊어지고 260km의 거리를 달리는 극한의 경기입니다. 레이스 첫날부터 15kg에 달하는 배낭의 하중과 모래폭풍 속에서 선수들의 몸은 만신창이가 됩니다. 이때 선수들은 현실의 유혹에 쉽게 무너집니다. 부상을 핑계로 경기를 포기하거나 배낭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자기가 먹을 식량을 모래 속에 버립니다. 저녁에 캠프에 도착하면 진풍경이 벌어집니다. 식량을 버린 선수는 밥을 굶어야 하고요. 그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캠프에 들어온 선수는 견딘 배낭의 하중에 걸맞게 만찬을 즐긴다는 것이죠. 사막에서 얻은 저의 가혹한 체험이나 우리의 일상 공직생활도 매한가지라는 것을 저는 공직생활 내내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부서장이 하는 일을 얼핏 보면 대충 결재나 하고 회의 주재하는 정도로 보일 수 있는데요. 실상은 굳이 드러내고 싶지 않은 회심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입안한 정책이 구민과 시민들에게 반영되는 뿌듯함, 이전과는 공직자로서의 자부심과 자긍심이 또한 남다르게 됩니다. 바쁘다고 하지만 실상 시간적 여유도 충분히 있습니다. 시간 관리를 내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다는 말이죠. 물론 국가직 5급 사무관은 더 바쁜 만큼 자존감은 훨씬 높습니다. 참 부서의 회식이나 술자리 룰도 내가 정할 수 있습니다. 5급 사무관. 5급 사무관이 되면 사무관이 된 동료 선후배의 속내를 들어보니까요, 대부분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겉으로 표현하지 않을 뿐이죠. 하지만 9급에서 5급 사무관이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인내가 필요합니다. 사막 레이스에서 배낭의 무게를 견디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약간의 열정도 필요합니다. 많이는 필요 없고요. 열정이 있기만 하면 됩니다. 미리 예측이 가능하니까 중년 이후의 삶을 차곡차곡 준비하면서 약간의 열정과 배낭의 무게를 조금 견디면서 5급 사무관이 되면 풍성한 만찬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5급 사무관의 직업 만족도가 높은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의 이야기의 공감 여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부디 현명한 선택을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참 오늘 드린 말씀은 저의 뇌피셜이라는 것도 함께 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유익하셨는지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30년 공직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과 정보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